한가봐. 나만 힘든 것 같아. 나만 무너진 건가. 고작 사랑 딴 번 따위 나만 유난 떠는 건지. 복잡해. 분명 행복 바랬어. 이렇게 빨리 보고 싶을 줄. 좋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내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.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. 헤어나오지 못해. 네 소식 들린다 힌다. 좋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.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.